왜? 이렇게 다 잠그라고요? 이렇게? <laughs> 이거는 거의 마치 거의 아니고. 갑자기 또 안경. 와, 진짜 공대생 같다. 와, 진짜 공부만 하는데 공부도 그다지 못할 것 같지 않아요? 아니, 이거 좀 멋스러워, 안경이. 이거 좀 아니고. 이거 뭔지 알죠? 이게 찐이다. 진짜 꺼방해 보이네. 아, 조용히 좀 하라고. 아, 그거, 아. 얘들아, 떠들 거면 나가서 떠들어. 야, 너네 도서관에서는 정숙해야 되는 거 몰라? 안경 써줘요? 무슨 안경? 아니면 갑자기 선글라스. 내가 너무 안 보여. 안 보여. 찐따 컨셉 말고 일진 컨셉? 어떻게 하지? 뭘 해야 그 느낌이 날까? 미국 놀러 갔어요. Just vacation. 일진 버전? 아, 이거 아니지. 아, 이거 아닌데.
거기 안경 쓴 친구야. <laughs> 약간 눈을 표독스럽게 이렇게 떠야겠다. 친구야. 아니, 별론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친구야. 아닌데, 진짜 친구 부른 것 같은데? 너 혹시 체육복 지금 입을 거야? 아, 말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포인트가 뭘까? 핫스팟 좀 켜주라. 진짜 켜줘야 될 것 같은데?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뭔가 다른 멘트 좀 던져주세요. 그냥 친구 부르는 사람. 너 나랑 양언니 맺을래? 아, 이게 뭔가 포인트를 잘 모르겠네. 방금은 양언니 안 맺으면 죽일 것 같은데?